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촬영한 영상을 내 피씨에 가져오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 우리 일반적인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해서 가져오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데 사용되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해서 전송하는 방법인데, 이 케이블을 스마트폰과 피씨의 유에스비 단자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의 피씨 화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하면 이러한 음이 들리면서 이제 접속이 됩니다. 파일 탐색기에 들어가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드라이브가 새롭게 하나가 보여집니다. 이렇게 내 스마트폰 이름으로 보여주는 이것이 내 스마트폰 드라이브이고, 이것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폴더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때에 스마트폰의 폴더 중에서 사진이 들어있는 디씨아이엠 폴더를 열어주면 다시 이러한 폴더가 보여지는데, 여기에서 카메라라는 폴더를 열어주시면 이와 같이 스마트폰 갤러리 앱에 들어있는 이와 같은 사진들이 보여집니다. 여기에서 정렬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최근에 찍은 그 사진부터 쭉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이 사진을 가지고 이 구별을 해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불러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내가 원하는 사진을 불러오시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의 이와 같이 갤러리 앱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셔서 갤러리 앱의 아래쪽에 보시면 사진, 앨범, 스토리 이와 같이 카테고리가 보여집니다. 그 중에서 앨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 주시고, 앨범 카테고리에서 새로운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폴더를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버튼을 선택을 해 주시고, 앨범의 폴더를 만들기 위해서 앨범을 선택해 주시면 이와 같이 새로운 앨범 만들기가 하나가 생깁니다. 이곳에서 이름을 사 년 이런 방법으로 앨범 이름을 하나를 입력을 해 주시고 추가 선택을 해 주시면 이와 같이 이러한 폴더에 새로운 앨범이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이와 같이 새로운 앨범을 하나 만드신 다음에 다시 사진 쪽으로 가서 여기에서 위에 있는 삼 점 메뉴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편집, 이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각 사진이나 영상에 대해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월 십팔일 날 촬영했던 이 사진을 그대로 불러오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오월 십팔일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전체가 선택이 되죠. 이와 같이 열아홉 개의 사진이, 사진과 영상이 선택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삼 점 메뉴에 더보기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와 같은 더보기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앨범으로 복사가 있고 앨범으로 이동이 있습니다. 앨범으로 복사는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이와 같은 영상들을 만들어둔 그와 같은 앨범 폴더에다가 똑같은 영상을 더 복사를 해주시는 것이고, 앨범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 사진 전체를 앨범으로 이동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갤러리 사진에는 이제 보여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앨범으로 복사를 선택하겠습니다. 복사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여기에 전에 만들어 놓았던 이십사 장미공원 여기를 선택해 주시면 이와 같이 이 사진이 만들어둔 이와 같은 폴더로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복사가 되면 앨범 폴더에 가서 보시면 이와 같이 동영상 열세 개와 사진 여섯 개가 복사가 되었죠. 그래서 이십사 년 장미공원이라는 앨범 폴더에 복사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해두시고 작업을 하신 다음에 다시 피씨에 가셔서 여기에 있는 새로운 연결을 했을 때 나타나는 스마트폰 종류가 이렇게 보여지죠. 이 폴더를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내장 공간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장 공간을 다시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디씨아이엠이라는 폴더를, 폴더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 보시면 조금 전에 만들었던 이와 같은 앨범 폴더가 보여집니다. 이 앨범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저는 이 앨범, 스마트폰의 앨범 폴더에 있는 이 내용을 복사를 하는 것이 아니고 잘라내기를 하겠습니다. 잘라내기를 하셔서 내 피씨의 바탕화면에 가셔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이와 같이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내 스마트폰에 있는 그와 같은 자료가 내 피씨의 바탕화면에 이렇게 옮겨지고 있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옮겨졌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내 바탕화면에 보시면 이와 같이 이십사 년 장미공원이라는 이와 같은 폴더가 하나가 만들어졌죠. 자, 그렇게 해서 이 바탕화면에 이십사 년 장미공원이라는 이 폴더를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조금 전에 스마트폰에 들어있던 이와 같은 그 파일들이 내 피씨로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옮겨진 스마트폰의 영상을 내 피씨로 옮겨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시 스마트폰에 들어가서 앨범 카테고리에 가보시면 조금 전에 보였던 이십사 년 장미공원이라는 이와 같은 앨범은 옮겨졌기 때문에 없어진 것이죠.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에서 피씨로 옮겨오는 방법 하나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옮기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를 내 스마트폰에 연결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앱에 가서 내 파일을 선택합니다. 내 파일에서 왼쪽에 보시면 내 파일에 어디에서 선택하실지를 우선은 찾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에서 보시면 이와 같이 내 스마트폰의 갤러리 앱에 들어있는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내 스마트폰에 유에스비 단자를 연결하고 갤러리 앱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갤러리 앱에서 역시 내가 옮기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때 저는 오월 십팔 일 이 파일을 통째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삼 점 메뉴에서 편집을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옮길 파일을 선택하실 수가 있죠. 날짜를 탭을 해주면 이와 같이 이 날짜에 들어있는 모든 영상들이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선택을 해주시고 더보기에서 클립보드의 복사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다시 뒤로 가기를 해서 자, 앱에 가서 가셔서 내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내 파일에서 보시면 이와 같이 들어있는 파일들이 보여집니다. 여기에서 유에스비 저장 장치를 선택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유에스비 저장 장치에 가셔서 이곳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삼 점 메뉴를 탭하면 보시는 메뉴가 나타나는데 이 중에서 폴더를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폴더 이름을 이십사 년 이렇게 폴더를 자 추가를 해주시면 이와 같이 유에스비에 폴더가 하나 생기겠죠. 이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그 폴더로 들어갈 수가 있죠. 제 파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폴더 속에는. 여기 우측 상단 삼 점 메뉴를 탭하여 여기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이와 같이 조금 전에 클립보드에 복사됐던 그와 같은 내용이 이제 이와 같은 유에스비 장치로 복사가 되겠죠. 자, 이렇게 기다리면 이제 복사가 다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유에스비에 파일이 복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 있는 유에스비를 이제는 분리를 해서 나의 피씨에다가 꽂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이렇게 내 피씨에 유에스비를 꽂게 되면 조금 전에처럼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파일 탐색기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제 보시면 유에스비가 연결이 돼서 여기 보여지죠. 이와 같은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보시면 여기에 이십사 년 장미공원에서라는 폴더가 보여집니다. 유에스비 드라이브에 여기서 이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열아홉 개의 파일들이 복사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보기에서 좀 큰 아이콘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와 같이 복사된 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십사 장미공원에서 라는 이 폴더를 선택을 해 주시고 여기서 복사든 아니면 잘라내기를 하시든 하셔서 저는 잘라내기를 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바탕화면에다가 복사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탕화면을 클릭을 해 주시고 붙여넣기를 해 주시면 이와 같이 바탕화면에 이와 같이 복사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십사 년 장미공원에서 라는 폴더로 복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사가 되었으면 다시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해서 보시면 바탕화면에 이와 같이 복사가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파일들을 가지고 편집을 해서 영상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되오니 꾹 눌러 주실 거죠?